분들이 야, 베트남 겨우 뭐 하노이는 아무리 걱정이 된다고 하지만은 겨우 뭐 5명, 20명 이 정도 하루에 확진자 나오는데 사망자도 별로 없고, 근데 왜 이렇게 도시 전체를 벌써 폐쇄하고 난리냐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하시는데 그거에 대한 답하기가 참 힘듭니다. 물론 사전 방지하는 미리 틀어막는 것은 좋을 수 있는데 왜 이렇게 심하냐는 것인데요. 하여간 그것에 대한 답이 일부 되는 내용이 오늘 조선일보 나와서 그거 잠깐 봅니다. 남지현 기자인데, 코로나 모범국이었던 태국하고 베트남은 동남아 인도차이나 반도에서 서로 경쟁자죠. 경쟁자지만은 또 서로가 참고하는 사이인데 쟤네들 뭐 하나 하고 보고 따라하고 이런 건데, 태국이 이렇게 코로나로 엉망진창이 돼버리니까요. 의료 시스템을 넘어섰죠. 영국 일간지 가디안에 의하면요. 사진 이렇게 보세요. 그냥 뭐 엉망진창입니다. 야외 주차장에 침대를 놓고 환자를 진료하는 지경인데, 하루에 어제 경우에 어제 27일 신규 확진자만 14,000명, 사망자가 하루에 118명, 병상이 가득 차서 입원을 못합니다. 그냥 집이나 길거리에서 사망합니다. 네. 중환자들이요, 중환자들이. 이게 안 잡히고 백신은 5%, 접종률이 5% 이하로 저조한 수준입니다. 그러니까 국민들의 불평이 엄청나죠. 그렇다고 해서 태국 국민들이 대놓고 반발을 못하는 게, 대놓고 반발하게 되면 거기 태국 국왕을 비판하는 것인데, 태국 국왕을 공개적으로 비판하면은 깜빵에 제가 알기로 5년인가 10년인가 15년인가 그래요. 그냥 비판하면 깜빵 가는 거예요. 몇 년을 갔다가. 그러니까는 비판을 잘 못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것도 다 터지겠죠? 이런 꼴을 갖다가 왜 생겼느냐? 제가 한 3주 전인가 올려드렸습니다마는 태국이 공식적으로 이 방역을 포기했지 않습니까? 그냥 코로나와 같이 살겠다고 했거든요. 그 다음에 이 꼴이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그렇게 되는 거를 보고 나서 베트남이 바짝 긴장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이러는 겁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그 중에 하나의 원인이에요. 네, 하노이 닥터입니다.